안녕하세요, 콜라병입니다. 이번 한 달이라는 시간은 정말 너무 금세 빨리 지나가 버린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일상으로 빨리 복귀할 수 있을까 이 생각만 하면서 보내고 싶었는데 일, 이 주 정도는 또 다른 일 때문에 경찰서에 들락날락거렸어요. 야, 이런 남자한테 이딴 식으로 사기당하는 애도 있네. 얘 한번 성희롱 한번 해볼까? 음, 저를 또 성희롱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도 지금 처벌을 한 상태거든요. 지금도 제 유튜브에 알 수 없는 허위사실을 계속해서 남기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없는 얘기를 지어가지고 댓글로 남기니까 그냥 보면서도 어이가 없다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근데도 제가 댓글을 따로 삭제를 한다던가 차단을 한 적은 없고요. 유튜브 내에서 자동으로 댓글이 차단되거나 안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번호도 분명히 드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 번호로 전화하시면 전화돼요. <laughs> 뭐 전화가 안 된다는 둥 연락이 안 된다는 둥 연락을 주셨어야지 제가 연락을 받죠. 제가 얘기를 안 하면 알 수 없는 오해들이 또 커질 것 같아가지고 음, 바닥이랑 바닥은 다 쳐본 것 같아요. 제가 몸이 아프지 않는 이상 더 이상의 바닥은 없을 것 같거든요. 집도 사라지고 돈도 사라지고 빚만 생기고 뭐 신용불량자가 되네마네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더 이상 뭐 잃고 말고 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제가 현재 구독자 동생네 집에 살고 있거든요. 어, 이 친구들이랑 살면서 가장 걱정됐던 부분이 먹는 거였거든요. 다른 사람한테 제가 먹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게 되게 부담스럽고 불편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같이 먹을 수 있을까? 막 이 생각을 했는데 그냥 쓸데없는 걱정이었다는 걸 금세 깨달았습니다. <laughs> 엄청나게 이게 짝짝꿍이 잘 맞으니까 맨날 그냥 이거 먹으러 가고 저거 먹으러 가고 아 요거 맛있고 저거 맛있고 너무 식성이 비슷하더라고요. 진짜 먹는 것 즐거움에 빠져서 살았던 것 같아요. 아 어쩌지, 이거 먹으면 살찔 텐데 지금 야식 먹으면 장난 아닐 텐데 그 걱정 없이 산 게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이 친구들이랑 같이 산 지도 어느덧 두 달이 다 되어가더라고요. 제가 여름까지만 여기 있기로 되어 있었거든요. 좀 웃긴 얘기긴 하지만 막상 혼자 살려고 하니까 제가 자신이 없는 거예요. 이 친구들이랑 너무 정이 많이 들어가지고 막상 헤어지려고 하니까 벌써부터 슬픈 거 있죠. 이런 게 참 좋았고 저런 게 참 좋았고 좋았던 기억밖에 없어요. 떨어져서 살려고 하니까 뭐 되게 뭉클한 거 있죠. 제가 너무 힘들 때 제 옆을 지켜준 친구들이잖아요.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매일 헬스장에 나가기 시작했어요. 저는 헬스장에 나가면 그때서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막 운동을 엄청나게 할 줄 알았어요. 근데 스트레칭을 하다가도 그냥 기운이 훅 하고 빠져가지고 그냥 가만히 멍 때리고 있는다던가 그냥 운동하다가도 그냥 갑자기 가만히 있는다던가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저는 제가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정말 제가 살기 위해서 운동을 갔던 것 같아요. 너무 불안한 거예요. 월요일 아침은 독촉전화로 시작해서 이제 월화수목금 다 이제 독촉으로 끝나다 보니까 그냥 돈에 대한 걱정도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아, 앞으로 어떻게 살지? 앞으로 내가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도 사실 자주 했어요. 원래도 불안감이 높은 사람이긴 한데 아침마다 이제 항상 불안에 떨어가지고 막 식은땀 흘리고 항상 부들부들 떨고 막 그런 사람이거든요. 저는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자신에 대한 감정 컨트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도 잘 컨트롤이 안 되긴 하지만 내가 지금 힘든 상황을 보내고 있지만 내가 힘들다는 감정에 치우치면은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낼 것 같은 거예요. 사실 감정에 대한 모든 책임은 제가 지는 거잖아요. 내가 이 감정에 대한 책임자로서 지금 이 힘든 시간을 좋게 보낸다고 하면 나중에 이 시간을 돌아봤을 때 아, 힘들었지만 좋았다 라는 기억으로 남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러려고 지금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고의 복수자가 되기로 결심을 했잖아요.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해지는 게 전 최고의 복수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어떤 걸 해야지 행복해지는지 잘 모르는 사람인 것 같더라고요. 잘 먹고 잘 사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내가 어떤 걸 했을 때 되게 좋고 어떤 걸 했을 때 기분이 안 좋고 이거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넌 좋아하는 게 뭐야? 넌 싫어하는 게 뭐야? 라고 했을 때 어, 이것도 좋아하는 것 같아. 요거는 좀 나쁘진 않아. 그러니까 좋고 싫고가 분명하지 않은 거죠. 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됐을까라고 생각하면 전 사람들 눈치를 엄청나게 보고 거기에 대해서 맞추려고 노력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내 의사보다는 이 사람들 기분을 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절 더 쉽게 보는 사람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아, 얘는 뭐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사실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들이 저를 그렇게 생각한 게 억울할 때도 있었어요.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내 자신한테도 내가 그렇게 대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라고 날 그렇게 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에서야 전 거절의 의사를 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안 돼요. 하지 말아요. 싫어요. 뭐 정말 기본적인 거 있잖아요. 내가 싫다는 표현을 했을 때 이 사람이 떠나간다. 그러면 원래 떠날 사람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누군가를 만나는데 좋은 건 좋다, 싫은 건 싫다 이런 표현조차 못하는 사람을 만난다. 그게 과연 행복할까? 어, 행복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좋은 거 할 땐 좋고 싫은 거 할 땐 싫은데 그것도 표현 못하는 사람이 제 옆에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것만큼 지옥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뭐랄까 자기만의 행복을 자기 손으로 찾은 사람들을 옆에서 보고 듣고 느끼다 보니까 같이 좋은 거 하고 같이 맛있는 거 먹고 같이 어, 뭔가 재밌는 거 있으면 재밌는 거 하고 싫은 거 있을 때 그냥 싫다고 표현하고 사는 게 정말 행복한 거구나 하는 게 제 눈으로도 확인했고 저도 그렇게 느끼다 보니까 음, 나도 이런 표현을 하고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었어요. 내가 이거를 잘 할 수 있을 때 나는 정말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확신을 받았거든요. 원래는 오늘 운동 영상이다 보니까 운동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했거든요. 아, 저 이제 운동 뭐 백 일 프로젝트를 할 겁니다. 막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거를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정말 이런 얘기만 주구장창 하다가 끝나버렸네요. 제가 <laughs> 다시 조만간 또 만들어가지고 앞으로의 저의 운동 계획이라던가 다이어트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항상 뭐 알 수 없는 미션들을 맨날 하잖아요. 그거의 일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여름이니까 저도 다시 살을 빼는데 좀 집중을 해봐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휴, 이게 원래 어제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늦어버려가지고 제가 오늘에서 완성을 했습니다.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하고요. 네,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안녕.